안녕하세요. 독서하고 생각을 말하는 독설입니다. 오늘의 책은 역경에 약한 사람, 역경에 강한 사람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에서 얻은 핵심 인사이트는 고난과 역경의 말입니다. 불평, 불만만 하면서 그 상태에 수동적으로 주저앉아 있으실 건가요? 아니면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그 상태를 이겨내기 위하여 노력하실 겁니까? 당신은 고난과 역경, 그 문제들보다 작은 사람이 아닙니다. 문제보다 작아지지 마십시오. 문제보다 커지십시오. 고난과 역경에 정면으로 부딪히고 그것을 이겨내기 위해 노력하십시오. 절대 굴복하지 마세요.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악바리로 버티며 개선책을 찾으시고 행동으로 옮기세요. 당신은 반드시 고난과 역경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지나오면서 그 모든 것들이 당신의 재미난 스토리가 됩니다. 절대 그 행운을 피하지 마시고 정면으로 맞서며 이겨내십시오. 미생에도 그런 말이 있습니다. 지금 피하면 다른 곳에서도 똑같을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파이팅입니다. 당신은 반드시 극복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